안녕하세요. 핏 일일사입니다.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잘 하셨나요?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? 오늘은 하체에 대한 운동입니다. 체계적인 운동으로 하체를 탄력 있는 근육으로 만드시면 하체 비만을 해결하실 수 있어요. 트레이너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 해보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김진영 트레이너입니다. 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Goblet Squat가 되겠습니다. 네, 이 경우는 덤벨의 머리 부분을 양손으로 붙잡고 가슴 앞에 들어올린 상태에서 스쿼트 동작을 하는 거죠. 이 동작은 덤벨을 양손으로 쥠으로써 중량에 대한 부담감을 줄이고 하체를 최대한 아래쪽으로 내릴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Goblet Squat의 어원은 goblet이란 말이 원래 유리나 금속으로 된 포도잔을 뜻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그 이 Goblet Squat에서 앉는 동작 자체가 포도잔과 유사하다 해서 이제 붙여진 명칭이었죠. 네, 역시 다양한 스쿼트 동작을 즐기면서 단단한 하체를 만들어 보세요.
와우, 오늘 힘드셨죠? 이제 회원님이 혼자 오 세트 반복해보세요. 물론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하셔도 됩니다. 화이팅!